네, 안녕하세요. 엔잡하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소부장 인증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부장 인증. 예전에는 소재,부품 인증이라고 했었는데 요즘은 소재,부품, 장비 기업 확인으로 해서 이렇게 이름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음, 사이트도 바뀌었고 인증 받을 수 있는 절차도 좀 바뀌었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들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면 우리 소재,부품 인증을 왜 받아야 되냐? 소부장 인증의 혜택이 뭐가 있을까요? 네, 국가전략사업으로 해서 소부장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혜택들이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대출 금리 혜택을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각종 자금이나 자금 신청 시 가산점, 그리고 조달청 업무에 가산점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조업 하시는 대표님들이 소부장 인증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고민하지 말고 그냥 신청하십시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에서 소부장 내치니까 다른 것들이 검색되는데 사이트는 여기 sobujang 점 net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소부장 강국 코리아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서 로그인 누르시면 회원가입을 해야 되겠죠. 저는 일단 회원가입된 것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표님들이 개인 회원을 가입을 하셔야 되고 개인 회원 가입 이후에 기관 회원도 추가적으로 가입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개인 회원으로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네, 마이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네, 여기 기관정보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네, 기관정보 수정에서 여기 저는 그 기존에 가입된 걸 들어오기 때문에 기관정보 변경이라 들어가 있는데 요렇게 이 우측 상단에 등록이라고 나오실 거예요. 등록을 클릭하시면 요렇게 기본정보, 대표자 정보가 나올 겁니다. 별표 쳐져 있는 것들은 필히 어, 기입을 하셔야 되고 저장, 그리고 대표자 내용들도 필히 등록을 하시면 어느 정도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부장, 그 우리가 소재,부품 인증 기업 확인, 네, 받기 위해서 어, 일 차적인 회원가입은 끝났고요. 여기에서 네, 여기서 전문기업 확인을 신청을 클릭하시면 신청하기. 네, 저는 일단 신청하기가 돼 있는데, 네, 신규로 클릭을 하시고 신규로 신청하시면 요렇게 내용들이 나오실 겁니다. 네, 그래서 스텝 원에서 어, 내용들을 업종, 자산 총계 이런 것들, 주 생산품 가능하신 것들은 다 기입하시고 다음 단계, 네, 저장하고 넘어가셔도 되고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어, 매출 정보, 그리고 에이치에스 코드는 특별히 에이치에스 코드는 특별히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매출, 국내 매출과 뭐 수출액이 있다면 수출액을 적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음 단계 첨부 서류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맨 일 번이 소재 부품 검토 의견서, 그리고 이 번이 표준 재무제표, 삼 번이 공장 등록 증명 또는 공장 임대차 계약서와 일반 건축물, 그리고 위탁 제조 계약서 세 개 중에 택일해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품에 대한 설명서, 요것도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자, 이 자료들을 업로드를 하고 밑에 목적, 저 같은 경우는 신뢰성 기반을 지원하는 사업 신청하기 위해서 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최종 제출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지인 대표님 거를 신청을 했다가 반려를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검토 의견서가 신양식이 아니라 구양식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양식이 아닌 신양식으로 바꿔달라. 그리고 기업 매출을 잘못 기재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아까 팔억 구천이었는데 팔천구백만 원으로 잘못해서 아, 수정해달라 했고, 생산 중인 제품 업종 코드, 네, 과세표준 세액 신고서를 추가로 제출해달라고 이렇게 반려가 돼서 지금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하시면 빠르면 삼 일에서 일주일 이내에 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면 소재부품 전문기업 확인 인증서가 나올 겁니다. 참 쉽죠. <laughs> 네, 이렇게 쉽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들어가야 되는 건축물 대장하고 임대차 계약서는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어, 요게 가장 큰 핵심적인 부분, 핵심 사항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부장에서 가장 핵심 사항은 이 검토 의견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예전에는 소재 부품 매출 검토 의견서였는데 이제는 소재 부품 장비 매출 의견, 매출액 검토 의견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회사 대표님, 그리고, 어, 당사는 몇 년에 이렇게 해서 매출액 명세 검토하였다. 네. 여기 본사, 본사는 여기가 보시면 한국공인회계사, 세무사, 그리고 경영지도사 세 명의 공인 인증을 가지신 분들이 이 검토 의견서를 작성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검토 의견서는 우리 대표님들이 세무기장을 맡기시는 공인회계사라든가 세무사에게 맡기시면 크게 문제없이 이 검토 의견서를 확인해 주실 거라 생각됩니다. 어, 제품 설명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애로사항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냥 아싸리 그냥 경영지도사님께 맡기시면 네, 일정 비용을 내시고 어, 진행해 주실 거라고 어, 판단됩니다. 핵심은 소재, 부품, 장비, 매출액 검토 의견서라는 거. 이거는 우리 회계사님들이라든가 세무사 그리고 경영지도사님들이 어, 직접 작성을 해서 도장을 찍어 주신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품 설명서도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제품 사진, 제품명, 재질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조 공정, 뭐 입고 자, 어, 원자재 입고, 그리고 뭐 원자재 혼합 뭐 이런 식으로 가열, 뭐 대표님들이 실제 제품이 생산되는 그 공정 내용들을 적어주시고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장 외부와 내부의 사진, 요렇게만 해서 피피티로 해가지고, 예전 같은 경우는 피피티로 해서 파일이 업로드가 됐는데 이제는 피피티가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피피티를 만들어서 피디에프로 저장하셔서 제출하시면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소부장 전문 기업 확인 인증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서류는 소부장 매출액 검토 의견서, 그리고 제품 설명서. 요거를 제대로만 준비하신다고 하면 소재 부품 인증 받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특히 이 소부장 인증을 잘만 받으신다고 하면 정책자금이라든가 아니면 조달청 업무의 가산점, 그리고 금리 인하 효과도 얻을 수 있다는 거, 어, 좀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